선괴불주머니는 우리 주변에 흔한 산괴불주머니와 유사한데 봄이 아니라 여름부터 가을에 꽃이 피는 두해살이 풀입니다. 산지, 숲속, 계곡 주변에 돌이 많은 지역에 자라는 두해살이 풀이 선괴불주머니입니다. 보통은 무리를 지어 자라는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지요. 줄기는 높이 이십 내지 백오십 센티미터이고 갈색을 조금 띤 녹색입니다. 줄기는 둥글거나 조금 각이 지는데 지름 삼 내지 팔 밀리미터 정도이고 연약합니다. 잎은 두 번 내지 세 번, 세 개로 갈라지는 겹잎입니다. 삼각상 난형이고 길이 삼 내지 십오 센티미터, 너비 사 내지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작은 잎은 삼각상 난형으로 여러 번 갈라지고 갈래는 가장자리가 밋밋합니다. 연녹색이죠. 꽃은 칠월부터 피기 시작해서 시월 초순까지 볼 수 있는데요. 네 개 내지 열아홉 개의 꽃들이 총상꽃차례를 이루어 달리고 노란색입니다. 꽃의 뒷부분이 길쭉하게 길어져서 꽃뿔을 이루는 것이 특징이지요. 위쪽 꽃잎은 앞부분 가운데 닭뼈처럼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이곳이 갈색을 띠는 게 큰 특징이고 길이 칠 내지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아래쪽 꽃잎은 끝부분이 뾰족하게 튀어나옵니다. 열매는 삭과입니다. 선형으로 길이 팔 내지 십육 밀리미터, 너비 이 내지 사 밀리미터입니다. 구월부터 익기 시작하죠. 열매의 모양도 납작해서 산괴불주머니하고는 다르지요. 우리나라 중부와 남부지방에 자라고 일본에도 분포하는 식물입니다. 선괴불주머니는 과거에 눈괴불주머니라고 잘못 알려진 적도 있었던 식물입니다.
유사종인 산괴불주머니는 봄에 꽃이 피기 때문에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잎도 가늘게 갈라지는 게 산괴불주머니죠. 선괴불주머니는 현호색과에 속하는 두해살이 자생식물입니다. 여름과 가을에 꽃이 피지요.